응?
어머, 이뻐라.
엄마 봐봐라. 응?
아이쿠.
응.
어머, 쌍꺼풀이 있었어.
응.
우리 아가야. 아, 이뻐라.
와, 아까 니 있을 때 눈 안 뜨더나?
눈 떴었어. 근데 그때 쌍꺼풀 없었어.
쌍꺼풀 있다, 야.
어, 쌍꺼풀 있네, 우리 꼬미.
<laughs> 이거 좀 웃는다 봐라.
꼬미야. 엄마야.
저 싱글싱글 웃는다, 저.
어, 어떡해, 어떡해.
꼬미야. 응?
아, 이뻐라. 아, 이남이 너무 좋아하겠는데.
어, 꼬미야.
아, 예뻐라.
저봐라, 어머, 이걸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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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진짜 예쁘다.
응,
아, 이대로 오늘 가기 아쉬운데.
응. 저봐, 아, 눈을 살짝 살짝 뜨는데 봐봐.
음,
쌍꺼풀 생긴 거 봐라.
아, 그니까, 음, 그니까 아빠 닮았네.
어? 응, 저봐, 쌍꺼풀도 진하다, 야. 응?
어머, 우리 꼬미 아빠 닮았네.
저 봐봐.
어, 예쁘다.
어머, 예삐. 아, 예쁘나? 응?
어, 우리 꼬미 쌍꺼풀이 있었어.